Hello everyone! 여러분의 영어 비타민 하이디쌤입니다. 오늘은 또 어떤 왕초보 필수 동사를 배울지 열심히 보고 따라하실 준비 되셨나요? 오늘의 왕초보 필수 동사 워밍업 퀴즈로 함께 보시죠. Ready, go! 오늘의 필수 동사 알아차리셨나요? 딩동댕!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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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ke! 기본적으로 만들다 라는 뜻의 동사 make. 오늘은 어떤 뜻의 make를 만나볼지 궁금하시죠? 단순히 손으로 무언가를 만들다 라는 의미에서 확장시켜서 어떤 상태가 되도록 만들다 라는 뜻으로 쓸 수 있습니다. Make ready. 준비된 상태가 되도록 만들어라. 즉, 준비해가 되겠죠? Make a doctor. 의사를 만들다 같지만 결국 의사가 되게 만들다, 즉 의사가 되다 라는 의미인 겁니다. 어떤 상태가 되다 라는 뜻의 make, 문장으로 자세히 알아볼까요? 자, 이번에는 어떤 상태가 되도록 만들다 혹은 무엇을 하도록 시키다 라는 뜻입니다. 어떤 상태가 되도록 혹은 무엇을 하도록 만들다. 즉, 결국엔 만들다 라는 기본 의미에서 확장된 거라고 생각하시면 빠릅니다. 특히 make 뒤에 감정을 나타내는 말과 함께 써서 make sad, 슬프게 만들다, make angry, 화나게 만들다 처럼 말할 수도 있고요. 혹은 make 뒤에 사람과 동사 원형이라고 부르는 동사의 원래 형태를 쓰면 그 사람이 무엇을 하도록 시키다. Make him work. 그에게 일하게 시키다. Make her study. 그녀에게 공부하게 시키다 라고 쓸 수 있습니다.
에듀티비 어학 프로그램은 말하자 사이트에서 다시 볼 수 있습니다. 기초영어, 중국어 공부는 말하자에서.